자, 지금 이제 또 해볼 작업은 이 비닐을 지금 여기 원래 기존에 있던 미꾸라지 양식장인데 여기다가 이제 더 씌우는 겁니다. 네, 덮어줘 가지고, 네, 그리고 요거는 일단 탈거하고, 네, 지금 차광막은 탈거해서 비닐을 씌운 후에 다시 씌우도록 하는 걸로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냐면은 <laughs> 네, 다 벗기고 <laughs> 저기 뭐야, 여기다가 미꾸라지하고 잡고기를 다시 이쪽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laughs> 변덕도 아주 그냥 죽이 끓어요, 저도. 자, 그래서 원래 기존의 이 자리는 틀밭을 다시 만들 거예요. 실내 하우스를 하기 위해서. 네, 그래서 공간의 재구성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초적으로 이걸 먼저 제거하고, 네, 아무리 생각해봐도 흙에서 자연스럽게 자라는 모습이 더 자연스럽고 보기가 좋은 것 같아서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한번 차광막을 벗기고, 네, 자, 그대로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자, 이게 얼마큼 나올지 모르겠는데, 자, 차광막을, 이게 하우스가 이렇게 크진 않아 가지고 이거 작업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라고 이게 <laughs> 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네, 간단해요. 자, 그래가지고 또 새로운 또 스타일의, 어디 갔냐, 드릴이. <laughs> 드릴을 어디다 놨나요, 제가? 자, 그런 양식장이 또 탄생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딱 벗기니까 아주 그냥. 그래서 겨울에는 추우니까 이거를 차광막을 아예 벗겨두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 네. 여름에야 뭐 이렇게 더워서 물고기도 너무 고온이니까 이렇게 해놨지만, 겨울 되니까 다시, 예? 차광막의 필요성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우스 그 비닐을 이렇게 해놨었는데 이 부분만 딱 풀어주면은 끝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차광막이 제거가 됩니다. 네, 제거를 시키고 이제 이게 보세요. 이게 사과요, 사과. 네, 사과 가지고 더 이상 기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네, 그런 차원에서도 이게 제거가 필요했고, 자, 한번 이제 비닐 씌워 보겠습니다. 자, 비닐 씌울 때 제일 힘든 게 뭐냐? 바람이에요, 바람. 네, 바람이 불면은 아우, 제일 힘들어요. 네. 어쨌든 지금 잘 넘겨가지고 이렇게 밑에까지만 딱 뺑뺑하게 잘 잡아당겨서 클립을 1차적으로 꽂아줍니다. 클립 작업은 좀 탱탱하게 하는 게 좋긴 좋거든요. 자, 일단은 비닐을 이렇게 다 씌우고, 자, 위에다가는 뭐 줄 같은 거를 해줄까 했는데 줄이 없어 가지고 유바 70mm 유바가 있어서 이게 딱 6m, 이게 3m잖아요, 유바가 길이가. 이 하우스의 길이도 6m라서 딱 그 길이가 딱 맞아요. 그래서 밑에서 한번 눌러주고 피스를 한번, 예, 박아줄 생각입니다. 양쪽으로. 네, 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주 그냥 이 실내 내부가 어우, 햇볕을 전체적으로 다 받기 때문에 엄청나게 이제 겨울에도, 예? 따뜻한, 지금 분수대는 좀 옮겨놨어요. 예, 따뜻한 상태를 되게 환하죠. 네, 아주 환합니다. 예, 여기서 뭐 파나 이런 거 심어도 다 잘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물고기들 이동을 해야죠. 자, 빨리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비닐을 두꺼운 걸 씌우고, 네, 다 이게 쓸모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이게 화분인데 이 미나리가 안에 있거든요. 제가 어저께 장모님 서울 갔다가 장모님 댁에 김치를 가지러 갔다가 그 욕조에다가 흙을 다 받아가지고 이렇게 비닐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집게 집어놨는데, 야, 그 안에서 상추가 파릇파릇하게 잘 자라더라고요. 예? 이렇게 지금 날씨가 추운 이 계절에. 그래도 제가 또 그걸 보고 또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이 통 화분을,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해놓으면은, 네, 여기다가 이제 좀 잠시 여기다 상추 모종을 좀 뿌릴 예정입니다. 조금 이제 땅이 녹으면, 네, 그러면은 아주 그냥 뜻하지 않게 그냥 또 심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겼어요. <laughs> 자, 이렇게 이제 겨울철에는 차광막을 벗겨놔서 조금 내부가 어우 완전히 온실이 돼서 온실 아주 좋아요. 네, 온실이 돼가지고 지금, 예, 아주 후끈후끈합니다. 자, 이제 시간이 없으므로 미꾸라지들을 빨리 이제 이동하고 잡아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해야 될 일을 이제 물을 연결해서 물을 빼고 저쪽으로 물을 일단은 빼면서 물고기도 빨려가게, 그리고 나머지 안 잡히는 놈들은 다 뜰채로 건져서, 네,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사실 이 수영장 안에서 이제 키워보니까 좋은 점도 있지만 또, 예, 안 좋은 점도 있다. 그 안 좋은 점이란 거는 뭐, 네, 어떤 면이냐. 그래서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 그걸 이제 알았냐고요? <laughs> 네, 알긴 알았죠, 제가. 자, 그래서 잡고기, 뭐 미꾸라지 구분 안 하고 지금 다 빨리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자, 아이고, 재밌죠? 자, 이런 게 재미예요, 재미. 저는 아주 재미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재미있는 사람인데, 일을 많이 벌리면서 재미를 추구합니다. 자, 여기, 아휴, 어차고, 어차고.
아우, 손 시려. 다 젖었습니다. 자, 어쨌든 저 뚜껑이 자꾸만 저쪽으로 유속으로 빨려 들어가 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자, 이제 이렇게 하고, 아이고, 자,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뚫어주는 거예요. 뭘 뚫어주냐? 네, 저쪽과 이쪽을 오갈 수 있는 통로를 뚫어주는 거예요. 네, 통로는 이걸로 할까요? 네, 이걸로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아유, 뭐 거추장 스럽네요. 그냥 삽으로 뚫어주겠습니다. 어차피 네, 삽으로 물길을 내겠습니다. 네, 물길은 이쪽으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참네. <clears throat> 이렇게 빨리 또 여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될 줄 몰랐는데. <laughs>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동안 뭐 나름대로, 자, 댐을 터뜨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또, 자, 물길이 터졌습니다. 물꼬가 터졌어요. 아이고. 자, 이런 식으로, 네, 물길을 내주고 이쪽과 저짝을 이제 넘나들면서 물고기들이 잘 크겠죠. 네. 자, 어휴, 꼴랑 잠기네요. 와. 네, 세상에 쉬운 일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노는 것도 어려운데 정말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laughs> 이런 걸 왜 하냐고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가 맨들맨들해요. 그래서 여기 빨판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딱 이렇게 붙여놓는 거예요. 자, 물이 얼마큼 들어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해서 만들고, 자, 저는 이제부터 고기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자, 이제 고기를 잡아서 놓을 때는 이 통만 한 게 없어요. 네, 제일 좋아요. 이 통이 최고의 정말 편안한 통입니다. 자, 이제 뭐 잡고기고 뭐 미꾸라지 할 것 없이 다 상관없이 쭉쭉 다 잡아내 보겠습니다. 가자 얘들아. 자, 자고 있는 애들 또 깨웠습니다. 제가 또. 자, 얘네들이 사실은 이렇게 자면 안 되는데 지금 추우니까 이게 약간, 네, 추워서 지금 이렇게 지금, 어휴. 자, 영상이 고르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물고기들 지금 미꾸라지가 움직임이 둔해요. 둔해서 잡기는 좋네요. 애들이 둔해가지고 아주 잡기가 좋습니다. 자, 지금 갑시다. 가자. 자, <laughs> 어우. 자, 미꾸라지만 잡힙니다. 지금 큰 애들은 잘 안 잡혀요. 물고기들은, 잡고기들은 잘 안 잡히고 미꾸라지들은 지금 활동이 둔해서 지금 그냥 낙엽 건지듯이 건지는 거예요 지금. 후후. 어우, 많이 잡았다. 보세요. <laughs> 자, 이제 움직임이 떨어지는 미꾸라지들을 잠자리차 다 망가지네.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 망가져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아, 자자 가자, 빨리 가자. 자, 또 잡았습니다. 자, 물고기와 잡고기들이 막 섞여 있어요. 아휴, 하여간 뭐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 변수가 많다라는 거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더 좋은 것을 위해서 하는 거라서 발전이죠, 발전. 아, 이렇게 건져줍니다. 갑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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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차적으로 한번 풀어주고 오겠습니다. 너무 저거 하면은. 자, 이제 뭐 모타 소리가 신나게 돌아가는 거 보니까, 네. 자, 미꾸라지야, 너네들의 고향으로 다시 왔다. 자, 아유, 그동안 아주 추웠지? 자, 일단은 이렇게 해줬고, 어우, 물이 많아가지고 적당한 좀 타이밍이 됐을 때는, 네, 반도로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고기 잡는 게. 네, 미꾸라지들은 잡기가 쉬운데 미꾸라지 말고 붕어들이 이게 어려워요. 어우, 어려워, 어려워. 미꾸라지는 쉬워요. 잡기가 쉬워, 미꾸라지는. 어우, 힘들어. 그냥 막 잡혀요, 그냥 쉽게. 야, 춥긴 추워요. 이런 데서 뭐 애들이 잘 살기를 기대하면 안 되겠죠. 자, 미꾸라지는 얼추 다 잡은 것 같은데 이제 물고기들이 자, 이만큼 잡았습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대이동입니다. 우리 민물고기 양식장에 고기들 대이동하는 중입니다. 지금 대이동인데, 자, 물이 이거 뭐 반도로 잡아야겠는데? 족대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휴.
자, 가거라. 자, 한번 또 갔다 올게요. 자, 한번 또 갔다 오겠습니다. 방생. 자, 물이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 어휴, 죽은 건 아니지 너. 둥둥 떠있냐? 다시 원래 애들이 본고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물 관리를 좀 잘해서, 네, 잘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네. 자, 웬만큼은 다 잡았고, 미꾸라지들은 이제는 그 물고기들 이렇게 은신처들을 다 없애줘야지. 네. 자, <laughs> 엄청나게 많이 걸렸네. 자, 계속 카메라는 돌아가고, 야, 이렇게 보세요. 여기 한 군데서 이렇게 잉어하고, 자, 잉어가 두 마리예요. 얘 잉어, 이거 비늘이 다르죠? 붕어, 얘가 붕어고. 예, 그리고 동자사리? 옛날에 이걸 멍텅구리라고 그랬는데, 예, 참 다양한 어종이 있습니다. 네, 동자사리 또 있네요. 자, 네, 멍텅구리가 두 마리가 걸렸어요. 다 이제 또 여기 은신처 여기 또 다 치워보면은 이렇게 많습니다. 으, 손 시려. 이제부터는 애들이 정신 차린 것 같아. 막 엄청 빨라지네요. 약간 걸리지도 않더니, 자, 여기 또 구석에 또 이렇게 많습니다. 코너에. 자, 붕어야 가자. 가자. 자, 한번 풀어주고 올까요? 자, 따뜻한 나라로 강남으로 가자. 강남 스타일. 어휴, 물이 많이 들어왔네. 자, 물이 많이 들어왔는데 자, 가거라. 자, 분수가 터지고 있습니다. 자, 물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휴, 맨날 부딪혀. 자, 이쪽과 저쪽을 넘나들며 이제 물고기들이 따뜻한 이제 실내 하우스에서 아주 잘 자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 뭐 더 잡을 수 있는 고기들은 좀 더 잡아보고, 자, 겨울철 대변신입니다. 대변신. 자, 갑자기 또 이렇게 제가 생각이 나서 급실천하는 실천가. 가자. 가자. 맥없이 걸려버려요, 물고기들이. 그만큼 활동이 둔하다는 겁니다. 날씨가 추워서. 어휴, 뭐 계속 찍게 되네요, 이거. 자, 다 붕어만 있네, 붕어. 자, 이렇게 더 많은 잡고기들이 있는데 두 마리 걸렸습니다. 다 이렇게 구석으로 코너로 몰아서, 네, 코너로 몰아서 이렇게 잡으면 잘 잡힙니다. 자, <laughs> 네. <laughs> 야, 이건 이제 물을 빼면서 이제 매일매일 조금씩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을 한 방에 다 잡기는 쉬운 것 같지가 않아요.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이 <laughs> 이거 다 잡고 끝냈다간 끝이 안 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laughs> 맛있는 점심시간 되시고, 자, 또 이제 옮겨진 우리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우리 물고기들하고 또 새로운 교감, 네, 교감을 또 다시 한번 또 만나고, 네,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우리 물고기들의 또 재미있는 또 이런 물놀이, 물고기 놀이터. 자, 이제는 진짜 놀이터 같은 느낌으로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오늘의 포획은 끝. 자, 물고기하고 민물고기들, 자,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자. 어우, 이제 분수가 제법, 네, 분수가 좀 올라오죠. 자, 가자. 아휴, 그동안 아주 추운데, 야, 겨울철 얘들 잘 버텨줘야지. 에? 자, 물이 일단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오고는 있기 때문에, 자, 물은 어느 정도까지 채울지는 뭐 봐야죠. 이제 물이 어쨌든 이제 따뜻하게 되어지면은 알맞은 수온으로 여기서 미꾸라지하고 잡고기들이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수생생물에 이게 미나리가 있어가지고 이 정도의 그 뭐라 해야 되나, 온도에서는 겨울 내내 이렇게 파릇파릇할 것 같아요. 네, 따라서 그 산소 발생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자, 오늘 이렇게 또 갑자기 이렇게 또 변화를 줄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돼서 참 다행이고, 네, 또 이런 재료가 있어가지고 또 다행입니다. 자, 나머지는 또 내일 또 여러분들 이 어항에서 이제 이 물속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또 이제 앞으로 차근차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긴 시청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월요일 되세요.